안녕하세요. 허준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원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명의 원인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청음차 강의를 올렸더니 폭발적인 시청률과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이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연들이 댓글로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빨리 좀 도움을 더 드리고 싶어서 혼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지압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해도 효과 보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잘들 배우셔서 꼭 효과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명의 원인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청음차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제가 지난번에 올린 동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지압자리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허증 이명과 실증 이명에 공통으로 적용할 수 있는 혈자리입니다. 이명을 치료하려면 크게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간담에 쌓여있는 열, 즉 화를 내려줘야 되고요. 두 번째가 신장허증, 방광허증, 특히 신장이 허약해진 것을 신장을 보해서 기운을 끌어 올려줘야 됩니다. 세 번째가 두면부, 안면부, 귀가 있는 부위로 흐르는 기혈을 잘 흐르도록 도와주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서 기혈이 잘 흐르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자, 말씀드리는 혈자리가 바로 그런데 적용되는 혈자리입니다. 첫 번째 혈자리로 수소양 삼초경의 원근 배혈법을 써서 중저와 예풍이라는 혈자리를 지압해 줍니다. 중저의 위치는 새끼손가락과 약지손가락 이 사이에 물갈퀴가 있죠. 여기에서 위 손등으로 한 2cm 정도 올라갑니다. 제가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예풍이라는 혈자리는 귓볼이 있죠. 귓볼 끝에서 뒤쪽으로 가면 유양돌기라고 뼈가 톡 튀어나온 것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귓볼 끝과 유양돌기 사이에 쏙 들어간 곳입니다. 자, 혈자리는 대부분 쏙 들어간 함몰된 부위가 혈자리입니다. 둘째로는 청간담화, 간담에 열을 내려줘야 된다고 했죠.
그런 것에 효능이 좋은 태충이라는 혈자리를 지압해 줍니다. 그래서 간담에 쌓인 열과 스트레스, 화를 풀어줍니다. 이명 원인의 한 40% 정도가 과도한 스트레스와 간담에 열이 쌓여 화로 인해서 그 열이 자꾸 귀의 신경계를 자극해서 일어나는 걸로 봅니다. 자, 태충의 위치는 엄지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 물갈퀴에서 한 2cm에서 3cm 정도 발목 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위치가 태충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셋째로는 신장허약, 방광허약, 신체 허약을 다스려서 보신익정하는 혈자리인 용천혈을 지압해 줍니다. 제가 언젠가 용천혈 말씀드렸죠. 남성 정력 증강에 좋다는. 용천혈은 남성 정력 증강에 좋은 이유가 신장을 보신하기 때문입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용천혈은 발바닥 전체를 3등분으로 나누어서 발가락 쪽으로 3분의 2 지점 온포 파인 요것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이명의 한 40% 정도는 신장허약, 방광허약 이쪽에 허약해서 보니까 이것을 자극해서 보신해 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두상부와 귀 주변으로 올라가는 기혈을 통개규 시켜줄 수 있는 막힌 기혈을 풀어주는 이문이라는 혈자리를 지압해 줍니다. 이문혈은 위치가 귀 바퀴 말고요, 귀 바퀴 말고요, 귀 앞쪽에 톡 튀어나온 곳 있죠. 요곳에서 바로 앞쪽으로 딱 가면 홈폭하게 들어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문이라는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압해서 기혈순환을 잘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린 5군데의 지압자리를 어떻게 지압을 하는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압진기나 압진기입니다. 압진기나 지압봉이나 지압침을, 지압압봉이라고도 합니다. 지압침, 지압봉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루에 혈자리 5군데를 각각 혈자리마다 20회씩 눌러주는데요. 20회씩 눌러주거나 지압봉으로 누르거나 문질러 줍니다. 이것을 매일 주무시기 1시간 전에 해줍니다. 한 세트를 5군데 혈자리 한 세트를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시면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지압침, 지압봉을 그 혈자리에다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띄워보면 이렇게 압봉이 붙어 있습니다. 이것을 그 혈자리에 붙여주는 거죠. 자, 이문혈에 한번 붙여볼까요? 귀 튀어나온 곳 바로 앞쪽 함몰된 부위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혈자리마다 이것을 다 붙여줍니다. 그리시고 주무신 다음에 이튿날 아침에 떼어내도 되고 아니면 다음날 저녁까지 붙여뒀다가 떼어내고 주무시기 전에 다시 갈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위에 같은 방법들을 최소 6개월 이상 반복 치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명은 단기간에 치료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치료 안 되는 거 아니거든요. 정성을 가지고 꾸준히 자가 치료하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병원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꼭 끈기를 가지고 자가 치료하셔서 모두 귀에서 나는 소리 잠재워서 평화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도움을 받으시면서 자가치료를 하면서 하면 더 좋겠죠. 자, 여러분들 모두 귀에 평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잠자기 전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 뭐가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